장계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아따, 여기는 과일들이랑 꽉 찼네요. 귤, 귤이,
이만 오천 원.
귤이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청귤부터. 안녕하세요.
예.
자두. 추인가 이거?
예, 추위 가을 자두네요.
한 박스 얼마인가요?
삼만 원이네요. 엄청 맛있어요.
삼만 원. 야, 이 반, 단단하고 크고, 알도 크네요. 추이자두. 한 박스에 삼만 원씩 팔고 있네요. 또 제수에 꼭 들어간, 제수에 꼭 필요한 배도 있고요. 배가 아주 그냥 큼직합니다. 사과, 사과도 있고요. 귤, 자두, 배, 단감도 나왔습니다. 단감. 없는 것이 없습니다. 아, 딱 여기도 그냥 포도. 포도는 한 박스 얼마인가요?
이만 오천 원, 어이구, 이만 오천 원이네요.
이만 오천 원. 포도는 한 박스 이만 오천 원. 사과가 그냥 아주 좋습니다.
저거, 이제 만, 저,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 그 이 킬로가. 무겁습니다, 오 킬로나. 오 킬로요? 네, 오 킬로그램. 제가 어머니.
이, 이건 아오리 사과인가요?
아니에요. 아리수.
아리수, 차 아리수?
아리수 있고, 저 홍로, 홍로 사과 있고.
아리수 사과. 예. 아따, 좋네. 아리수 사과는 한 박스 얼마인가요?
사만 원이네요.
사만 원. 근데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분이 나온 거예요?
칼슘.
어?
칼슘, 칼슘.
칼슘?
예, 예.
칼슘이 왜 나와요?
칼슘은 친구.
아,
영양, 영양제로 사과 이제 좀 당도 올리고, 이제 약물이라고
아, 영양제 칼슘. 아, 양, 약물이라고. 이렇게.
보면은,
아무 먹는 데 지장 없잖아요.
칼슘 보르도액 사과.
아, 칼슘. 아, 칼슘 보르도액 사과.
보르도액, 예, 영양제.
영양제를 이게 더 비싸겠네, 이게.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이렇게.
싸게 팝니다, 오늘은.
얼마예요, 이렇게 한 박스에?
이거 사만 원이네요.
사만 원. 아, 좋습니다.
오, 십 킬로그램짜리는 오만 원이고.
십 킬로그램짜리 오만 원.
예, 예.
당도가 좋구만요.
아, 좋죠. 아삭아삭하게 달아요.
아, 아, 그러네요. 야, 그냥 사과랑 과일이 푸짐합니다. 천도복숭아는 이게 얼마인가요? 만 원씩. 단, 단감도 만 원이요? 단감도 만 원. 배도 만 원이요?
자두도 만 원, 다 만 원입니다.
이게 하나 만 원이라고요?
큰 거는 오천 원. 저거, 저, 저건 오만 원, 이건 오천 원이고. 큰 것은 오천, 한 개 오천 원.
오, 오천 원 얼마라도 달아야지. 올해 과일이 안,
예, 배, 배는 좋아요, 어머니.
과일이 안 달더라고.
배는 좋아요. 예, 정말 푸짐한 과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니, 달더라니야, 달더라. 과일들이 안 달아.
예, 장계 전통시장에 오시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죠? 예.
비싸기만 비싸고 잘 팔아.
안녕하세요. 아따, 도토리묵 가져오셨네요. 진짜 도토리묵. 육천 원?
칠천 원.
칠천 원. 예, 칠천 원. 아, 칠천 원입니다. 애호박. 애호박은
천 원요.
천 원.
한 댕이 천 원.
한 덩이 천 원. 호박도 그냥 더워서 잘 안 자랍니다. 고들빼기, 쪽파, 상추, 부추 있고요. 열무는 한 달 얼마간인가요?
오천 원.
오천 원. 싸게 파네, 우리 어머님은.
예, 여기 식기나무랄 거.
어, 예.
가스가
뭐 팔천 원도 팔고 칠천 원도 팔고 여기는 싸네, 오천 원이에요. 여기는 오천 원. 고추도 나왔고요. 고추는 한 그릇에 얼마예요, 어머니? 고추는 한 그릇에 얼마예요, 어머니?
아무 어디서 팔아야지.
어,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얼갈이 배추도 있고요. 얼갈이 배추는 한 묶음 얼마예요, 어머니? 만 칠천 원? 칠천 원? 예, 칠천 원. 얼갈이 배추는 칠천 원. 네, 열무도, 열무도 칠천 원? 열무도 칠천 원. 고들빼기가 아주 좋네요. 고들빼기. 고들빼기 오천 원인가요?
만 원이요.
고들빼기 만 원? 단이 큰가?
만 원. 안 커도 다 만 원이에요.
어.
작아도 다 만 원.
다 만 원이야, 지금? 음, 고들빼기 만 원.
우리는 다발도 이렇게 커요. 다발이 이렇게 멍청이다.
다발이 크네. 예. 고들빼기 이게 만 원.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어머님들이랑 쪽파 일일이 다 까오셨네. 그게 쪽파인가요? 조선파인가요?
쪽파, 쪽파.
쪽파인데 이게 알이 크네요. 그 대가리가요. 아, 좋네. 저 알이 큰 게 좋은데, 대가, 예, 대가리가 큰 게 좋은데. 이게 막, 얼 갖고 이게 까서 얼마예요? 만 원? 예, 아따, 이거 바로 그냥 액젓 넣고 고춧가루 넣고 바로 그 파김치 담으면 되겠네요.
야, 요즘 파김치 담아먹는 사람은 아주 부자입니다. 쪽파로, 쪽파로. 아, 좋습니다. 요즘 파가 엄청 비쌉니다. 이렇게 한 단에 만 원씩 팔고 있네요. 알이 굵습니다. 이렇게 또 고구마 줄기도 있고요. 고구마 줄기도 김치 담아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또 이렇게 부추. 부추는 한 달에 아버님 얼마요? 오, 삼천 원? 삼천 원이 너무 안 싸요? 아, 부추 좋네. 이 남자들은 부추를 많이 먹어야 돼. 그래야 혈액순환도 좋고 이게 아주 몸에 좋습니다. 부추. 고들빼기.
이 무시는 얼마 돼요? 예? 만 원? 만 원이에요? 이거 뿌링이가 달달한가?
아따, 알타리무가 좋네요. 알타리무 만 원. 무가 많이 컸네. 총각김치 담아도 되겠네요. 잘, 잘 키웠네요. 예. 이렇게 무가 만 원씩 팔고 있습니다. 알타리무 한 단 만 원. 고들빼기는 얼마요, 아버님? 예.
팔천 원.
어? 팔천 원. 음, 맞네. 야, 양이 크구만, 이게.
안 사.
예. 고들빼기 김치 담으면 아주 좋습니다. 파김, 쪽파 사서 파김치 담고, 또 부추김치도 담고, 고들빼기 김치 담고, 총각김치 담으면 이제 추석 셀 수 있습니다. 아, 푸짐합니다. 장계 전통시장. 무가 어떻게 이렇게 잘 키웠대야.
무.
예, 농사 잘 지셨네, 아버님.
어,
예, 아따, 더운데 이게 그냥 하, 하양, 저, 물러져서 썩었는데요.
물안 주지.
예. 하여튼 오늘 많이 파시고 대박 나십시오.
예.
예. 꼬막도 있고요. 갈치가 좋네. 갈치, 아구. 와, 갈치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조기도 있고요. 홍어. 홍어도 이렇게 다 벗겼습니다. 홍어 벗겨서 팔고. 장계 장날 생선 어물전, 예, 구경하고 있습니다. 조기가 오늘 많이 나왔습니다.
아따, 싱싱합니다. 또 여기 문어도 이렇게 삶은 문어도 있네요. 얼린 문어, 얼린 문어도 있고요. 갑오징어도 있고요. 아따, 푸짐합니다. 장계장날 생선 어물전 모습입니다. 예, 여기도 아, 약용, 이게 느릅나무 뿌리인가요? 느릅나무? 예, 느릅나무 이게 유근피, 이게 속에 좋습니다. 염증에 좋고, 예, 유근피 약재입니다. 팽기도 있고요. 팽기, 배추 말린 거, 고사리 말린 거. 이건 어머니 취나물 말린 거예요? 음, 좋네. 산취네, 딱 보니까. 산취. 봄에 뜯어서 말린 거 이렇게 삶아서 오셨습니다. 또 제수용품 도라지도 있고요. 쪽파, 또 고구마 순, 고구마 줄기도 있고요. 푸짐한 먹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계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아, 여기도 무가 좋네요. 무, 얼갈이 배추. 아, 얼갈이 배추. 안녕하세요. 쪽.
뭘, 뭐, 뭐, 이런 거는 촬영하지 말라고.
<laughs> 그런 거 안 찾아가네.
좋은 거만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얼갈이 배추 한 달에 얼마예요?
얼마나 얼마나 안다네. 내 유튜브 찍어, 다 찍어.
만 원? 아니, 대목장 풍경. 이거 한 달에 얼마예요? 배추도 만 원. 만 원.
지금 배추가 엄청 비싸.
자, 알, 예. 알타리는요? 만 원. 지금 배추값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알타리 만 원, 어, 얼갈이 배추 이게 한 열 포기 되네요. 이렇게 만 원. 이거 하나만 가지면 좀 버무려서 집에서, 예, 예, 좀 또 차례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지를 해 먹으면 겁나 맛있지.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예.
음, 애호박도 있고요. 애호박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옥수수, 장수사과, 장수사과도 있습니다. 각종 건어물도 있고요. 예.
안녕하세요. 음, 아이고,
이게 땅이 끊기 때문에 이게 이게
사과 대추가 주먹만해요. 아주 뭐.
대추인데요.
예, 대추 좋고 고구마, 핵고구마도 있고요. 아, 더덕이 그냥 큽니다. 더덕.
그것도 제주도 제주도
연근도 있고요. 아, 푸짐합니다. 오늘
네, 그거 다 먹은 거.
채소들이 아주 푸짐합니다. 쪽파, 쪽파, 느타리 버섯, 표고버섯,
아니요. 이거 절대 안 매워.
생강이 벌써 나왔네요. 햇생강.
요새 묘수가 있는지가 더 안 나와요.
생강.
왜냐면 이게 냉국치고
안녕하세요.
닝일 나와요?
배추는, 예, 배추는 얼마죠?
닝일 나와요?
예.
어디서? 어?
아, 유튜브로 나오죠, 유튜브로.
아이, 진짜로 사실을 하고 있어.
<laughs> 예, 유, 유튜브로, 아니, 아니, 이거 얼마야, 이게 한 무더기.
아니, 아니, 송이랑 나왔다고도만.
송이? 아직 안 나와.
어. 아니, 금산에 나왔다 하던데?
안 나와, 아직 뭐 더워서.
아니, 저번 장날 나왔다.
나왔디야?
송이도 나오고 다 나왔어요.
배추는 얼마요?
예, 삼만 원.
삼만 원. 아따, 배추가 비쌉니다. 이렇게 일곱, 여덟 포기 작은 거 삼만 원, 여섯 포기 삼만 원.
강원도 송게.
예. 지금 배추가 잘 자라지가 않습니다. 고냉지 아주 높은 곳 아니면 이게 살 수가 없습니다. 더워서. 지금 강원도 배추, 강원도 배추 한 무더기 이렇게 삼만 원.
보낸 게 아니야.
작은 건 삼만 원이고, 여러분 이제 하나에 이제 뭐, 얼마예요?
뭐, 만 원,
만 원. 큰 것은 만 원. 이게 또 무는 얼마예요?
삼천 원,
무는 삼천, 무는 싸네. 쪽파는 얼마 돼요?
만 오천 원.
쪽파가 왜 이렇게 비싸? 쪽파는 만 오천 원. 쪽파가 아주 그냥.
그리고 이게 이거 이틀 하는 사람이 비싸다 아니 누가 사야 하겠어.
그러니까 아니 비싸다 비싸다고 해야지.
아, 아나들이 키우고 그렇게 키우려봐, 그마치.
그러니까
이만 원 갔었는데 오천 원이 떨어졌지.
이만 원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더우니까 이게 채소들이 녹아버리니까 못 자라는 것 같아요.
싸져, 싸졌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농민들이 이게 키워서 이렇게 이렇게 예, 나온이라고 저런 애썼습니다.
못해, 이런 데서.
하여튼 오늘 추석 대목장 예, 한몫 보시고요. 재수 좋으세요. 예, 건강하십시오. 장계장날 전통시장 대목장 풍경입니다.
난 저걸 내